다음 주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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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위로. 다음 출발이요. 다 왔습니다. 여덟 세트. 다음 출발. 오케이, 서린 good. 손, 손. 맞아. 현숙님 빠꾸요.
부터 내리지 말고, 다리부터 내리지 말고요. 자, 준비. 하나, 둘, 스윙. 오케이. 다리 확 내리면 안 돼. 다리로 찍으면 안 돼요. 엉덩이로 착지하는 거. 지금 다리로 찍으시면 안 되죠. 다쳐. 준비. 하나, 둘, 스윙. 그렇지. 손 더 던지면서 손이 좀 부자연스러웠어요. 준비. 하나, 둘, 스윙. 오케이. 마지막. 자, 혜린이랑 준비. 하나, 둘, 스윙. 오케이, good. 그렇지. 무릎 올려서. 그렇지. 다음. 출발. 무릎, 무릎. 그렇지. 그렇지. 확 많이, 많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연속. 마지막 유지. 그렇지. 무릎, 무릎, 호주 무릎. 마지막. 그렇죠. 그렇지. 지우 good. 무릎, 가슴. 오케이. 무릎, 무릎, 가슴 유지. 무릎, 가슴. 오케이. 자, 다음 준비. 숫자 찬영이가 가자. 찬영이 준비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어, 좋아요. 옆으로 가는 거 네가 제일 잘한다. 오케이. 자, 점프. 둘, 셋, 더 위로 넷, 다섯, 더 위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파이팅! 아, 좋습니다.